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르입니다. 와, 저 오늘 좀 충격 먹었어요. 아예 생각이 없었는데 우연히 카페에서 어떤 글을 읽었는데 카발 레드 사전 예약이라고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예전에 그 테스트 서빙인가? 그거 하는 사람 모집하는 거 그거 지난 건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었는데 다음에 또 이제 글을 읽다 보니까 카페 글을 읽다 보니까 그 내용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전 예약 이게 왜 떴지 싶어서 들어가 봤는데 오늘부터 카발 레드 사전 예약이네요. 전 했습니다. 출근해가지고 했는데 11월 25일 날 정식 출시한다고 되어 있네요. 아이온2가 11월 19일이거든요. 딱 일주일 차이로 오픈하는데 제 마음은 일단 카발 레드예요. 근데 아이온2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아이온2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카발 레드는 저는 너무 아무 소식 없어가지고 당연히 내년에 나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 인생 계획에 아예 없었는데 여기 보시면 정식 출시가 11월 25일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야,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전 예약하고 뭐야 이거? 아, 이게 1125명을 11월 25일 1125명 설정을 해서 콤보 교환권 주는 거고 10만원 상당의 보상을 하니까 뭐 하시는 분은 꼭 해야 되겠네요. 이벤트 2, 내 출석 1 확인하기, 로그인. 아, 요것도 계속 해야 되겠습니다. 계속 출석 체크를 좀 이따가 영상을 마치면 해야 되겠네요. 친구 초대는 뭐 딱히 할 거 없고. 어허, 자유 게시판 이렇게 있네요. 공지사항. 로그인 하면 나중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아이고, 어떻게 돌아가지 이거? 아, 여기 있구나. 스트리머 리워드. 환불 간 거죠 이제. 이거 예전에 BJ들 막 엄청 지원해주면서 빵빵하게 뭐 뽑기 막 주고 이래가지고 사람들 끌어모으려고 했는데 그 택도 없죠 그거. 제가 생각할 때 카발레드 이거 거의 뭐 99.9% 확률로 리니지 라이크입니다. 제가 유튜브 저번에 베타 테스터 할 때 많은 유튜버 스트리머들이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리니지더라고요. 완전 리니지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카페에 가면은 막 20억 충전되어 있습니다. 같이 하실분 막 이렇게 모집하시는 분이 있어요. 10억 쓸 사람 있다고. 근데 저는 10원도 안 쓸 거기 때문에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은 카발 레드인데 리니지랑 똑같다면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네요. 대신에 꼭 찍먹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발 15년 차인 저로서는 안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일단 해보고 정말 그 현질에 대한 이 게임 그 비중이 너무 강하면 그냥 아예 시도도 안 할 겁니다. 제가 갤럭시를 한 이유가 현질 안 해도 130만 전투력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거지. 만약에 막 몇십억씩 지를 만큼의 그런 아이템 차이가 날 것 같으면 저는 아예 시작도 안 할 거예요. 일단 아이온은 지금 그거 코스튬 말고는 없다고 일단 얘기는 했거든요. 뒤에는 생기겠지만. 그래서 저는 제 카발 뿐만 아니라 제 게임 이 컨셉이 현질 없이 하는 거예요. 저는 제 신발 살 돈이 없기 때문에 게임에 쓸 돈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제 사업이 완전 밑빠진 독에 물붓기예요. 지금 3억 넘게 썼지만 뭐 아직 20억 정도 써야 됩니다. 실제 돈으로. 그 정도 목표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돈 쓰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재밌으면 하는 거죠. 돈을 안 쓰고 만약에 레드가 재밌다 그러면 할 거고, 돈을 안 쓰고 재밌지도 않고 현질하는 사람과 몇백 배 차이 날 것 같으면 안 하고. 근데 아이온은 지금 일단은 현질에 대한 컨텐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이온 쪽으로 마음이 많이, 많이 기울었어요. 그리고 아이온 관련된 영상은 다른 채널에서도 만들기도 만들었고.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카발 레드 정식 출시가 11월 25일이라는 걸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어요. 만약에 아이온2가 재미가 없다, 일주일 동안 할 거니까, 그래서 카발 레드가 재밌다 그러면 또 같이 하실 분 모집할게요. 이거는 혼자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이런 거는 구글 이렇게 기반으로 이렇게 돌아가지만 구글 아이디처럼 막 몇십 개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될 거잖아요. 그리고 오토로 지원되는 게 없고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직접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계정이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사전 예약 여러분도 하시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카발 레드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좋은 게 이 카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카발 지금 터널 돌고 왔어요. 이렇게 카발 하고 있고, 오늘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탈리 2개, 브로치 1개, 의류 1개 먹었습니다. 이게 좋은 게 사양이 좋은 컴퓨터면 이거 카발 온라인은 모바일은 항상 돌려놓고 레드를 해도 되고 아이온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카발 모바일은 게임을 접지 않고 계속 할 건데, 만약에 아이온이나 카발 레드가 정말 재밌으면 진짜 본캐 요거 한 개만 하고 부캐를 아예 다 삭제를 해버리고 게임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같이 하실분 모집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카발 레드에서 봐요. 이게 아이온이 재밌다 하더라도 무조건 접속할 겁니다. 왜냐면 궁금하잖아요. 카발을 십몇 년 했으니까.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